안녕하세요. 영어신문을 읽어주는 여자 로리입니다. It's Tuesday, January 18th, 2022. 오늘은 화요일이네요. 오늘 기사는 The Korea Herald와 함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기사가 준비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집중 잃지 마시고 끝까지 영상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첫 번째 기사입니다. North Korea says it confirmed the accuracy of tactical guided missile in testing fire. 계속해서 미확인 물체, 미확인 그런 미사일을 계속 쏘아 올렸죠. 네 발이나. 그런데 이제 North Korea에서, 북한에서 입장을 표명해 온 것 같습니다. 그것은 confirmed라고 했습니다. 뭔가 확인을 하기 위한 거였고요. accuracy, 정확성을 확인을 하기 위한 것이었다고 합니다. 뭐에 대한 정확성이었냐면 tactical guided missile. tactical이라고 하면 전술적, 전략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guided missiles면 유도 미사일입니다. 그래서 전술적인 전략적 유도 미사일에 대한 정확성을 한번 확인을 하는 거였다. 그리고 이것은 in testing fire, 그러니까 시험 발사를 통한 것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긴 했네요. 여기에 대해서 미국이나 중국이나 그리고 우리나라의 입장이 어떠한지 그것도 지켜보는 것도 재미있는 그런 관점을 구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OVID-19에 관련된 기사입니다. Daily cases back above 4,000 amid omicron woes 라고 했습니다. omicron woes 계속 나오고 있죠. omicron의 우려 속에서 이제 계속해서 우리가 매일마다 확진자 수를 체크하고 있지 않습니까? 확진자 숫자, 그러니까 오늘 하루에 확진자 숫자가 어제 하루겠죠? 하루에 확진자 숫자가 back above 4,000이라고 했네요. 4,000대 이상으로 다시 돌아왔다라고 했습니다. 네, 다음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해외 순방을 하고 있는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Moon hold phone talks with Abu Dhabi Crown Prince, voices condolences over attack victims. 네, Moon hold phone talks라고 했네요. 그러니까 hold phone talks라고 하면 전화상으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지금 아시겠지만 드론 attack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순방을 하고 있어서 아부다비 쪽으로 가려고 했었던, 그러니까 네, 그 문재인 대통령이 그 일정을 다 취소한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화를 한 것이죠. 네, 전화를 했는데 Talk with the Abu Dhabi Crown Prince. 아부다비의 Crown Prince니까 아부다비의 왕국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왕자와 이야기를 나눴다라고 했습니다. Voices condolences. Condolences라고 하면은 조의라는 표현입니다. 조의를 표명하다, 애도를 표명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Over attack victims. 누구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 희생자인 거죠. 예, attack을 받은, 공격을 받은 희생자에 대해서 조의를 표명했다라는 겁니다. 다음 기사 보실게요. Is Korea Tsunami Free Zone? 이라는 기사네요. 며칠 전 통가에서 되게 거대 쓰나미가 발생을 했고요. 근데 그 거대 쓰나미가 저 해저에 있는 그런 화산, 그 폭발, 화산은 아니고 그 폭발 때문에 일어난 큰 쓰나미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까지도 영향을 미쳤는데 우리나라는 그나마 일본 열도가 방파제 역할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안전했다라는 기사가 많이 나왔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의문을 표하는 기사네요. 우리가 진짜 쓰나미에서 안전한 지역인가 라는 기사고요. 몇 년 전 있었던 해운대라는 그런 영화가 기억이 나면서 저도 관심 있게 한번 읽어보고 싶은 기사입니다. 다음 기사 보시겠습니다. Hyundai Capital launches joint venture to provide auto finance in France. 현대캐피탈이 프랑스에서 launches, 뭔가 이렇게 이제 시작을 했네요. Joint venture이라고 하면 합작 투자를 시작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to provide auto finance, 오, 되게 auto면은 우리가 자동적으로 되는 건 거죠. 자동적인 finance라고 하니까 우리가 지금 어떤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금융, 그러니까 자동화된 금융 시스템을 프랑스에서 제공을 하기 위해서 합작 투자에 이렇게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Manager of reigning KBO champions eyes repeat in 2022. 매니저인데요. Of reigning KBO champion. 아, 그러니까 KBO 챔피언이라고 하면 우리 KT인 거겠죠. 그죠? 그래서 계속해서 KT에서 지금 재임을 하고 있었던 매니저가 Eyes repeat in 2022라고 합니다. 2022년에도 repeat 계속해서 eyes 이렇게 감독을 할 거다. 사실 eyes라는 그런 단어, eye라는 단어를 동사로 찾아보시면 의심의 눈초리로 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는 그냥 관찰하다. 매니저니까 이렇게 관리 감독을 하고 좀 지켜볼 거다. 선수들과 함께 할 거다. 즉 계속해서 KT에 있게 되겠다라는 그런 기사인 것 같습니다.
다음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ENHYPEN's repackaged album sold 510,000 copies in first week. ENHYPEN이라는 우리 보이그룹이 있죠. ENHYPEN의 repackage 앨범, 다시 이렇게 재구성한 그 앨범들이 첫 번째 주만 해도 50만 이상, 51만 장이 팔렸다라는 겁니다. 요즘에 K-팝의 인기가 굉장히 대단한 것 같습니다. 좀 이렇게 어린 나이에 되게 이런 트렌드를 유도하면서, 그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는지 너무나 대견하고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기사 계속해서 보실게요. TSMC prepared a $44 billion investment to shake off Samsung in foundry race 라고 했습니다. TSMC라는 그런 거를 알고 계실 겁니다. 그죠? TSMC는 그 타이완의 그런 반도체 제조 업체이죠. 그래서 TSMC가 prepared, 준비를 했다라는 거죠. 44 billion dollar이니까 billion은 10억, 그러니까 440억 달러를 준비를 했는데 440억 달러의 그런 투자를, investment 투자를 준비를 했는데 to shake off, 흔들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뭐에 대한 것을 흔드는 겁니까? Samsung in foundry race. Foundry니까 그 반도체 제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도체 제조 기업의 race, 그러한 뭐 우리가 말하는 그런 레이스라고 보시면, 일반적으로 말하는 레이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순위 매기기 위해서 Samsung을 흔들기 위해서 우리가 투자를 이만큼이나 준비를 했다라는 겁니다. 다음 기사 보시겠습니다. KT 신한 Ink cross shareholding deal to forge digital alliance. 여기선 여러 표현들이 많이 나옵니다. KT와 신한이 ink라고 하면은 계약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우리 잉크에 뭐 서류에 잉크도 마르기 전에 뭐 이런 표현을 좀 쓰지 않습니까? 계약이라는 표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어디에 대해서 계약을 했느냐? cross shareholding, 순환 출자에 대해서 계약을 했습니다. 그런데 to forge digital alliance. Digital alliance라고 하면은 동맹이죠. 디지털 동맹을 forge, 여기서는 우리가 많이 쓰는 건 위조하다로 많이 봤는데 여기서는 구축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구축하기 위해서, 그렇죠. 그래서 디지털 동맹을 구축하기 위해서 순환출자 거래건에 대해서 계약을 하기로 했다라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기사는 며칠 전까지 굉장히 떠들썩했던, 아직까지도 좀 떠들썩한 그런 이슈죠. Yoon apologizes for wife's remarks revealed in phone call with reporter. 윤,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윤 후보가 apologized, 사과를 했네요. 뭐에 대해서 사과를 했냐면 wife's remarks. 아, 와이프가 한 언급에 대해서, remark는 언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언급에 대해서 사과를 했는데요. 그 언급이 revealed in phone call with reporter. 기자와의 그런 전화에서 밝혀진 그런 언급에 대해서 사과를 했다라는 겁니다. 네, 다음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이 기사는 어제도 이렇게 떠 있었던 그런 기사인데요. 제가 놓친 부분이 있어서 한번 보려고 합니다. Pandemic stress weighs heavily on Generation Z poll. Poll이니까 우리는 이제 아시죠? 이제 설문조사를 통해서 봤던 자료인데, 설문조사를 통해서 이렇게 취합한 자료인데, pandemic stress, 우리가 지금 굉장히 큰 팬데믹 스트레스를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러한 스트레스가 weigh heavily on, 되게 심각하게 어디에 가중이 되고 있냐면 Gen이라고 하면 generation이라고 읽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Generation Z, 그러니까 우리가 Z세대, Z세대 뭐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도록 하죠. Z세대에서 우리가 더 많은 스트레스가 받고 있는 것으로 드러난다라는 겁니다. 네, 오늘 기사는 굉장히 다양한 기사가 많았던 것 같아요. 이 중에서 재미있는 기사 하나를 뽑으시고 한번 쭉 읽어보시고 summary 해보는 작업까지 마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